제가 준비한 거는요, 그 포스트 코로나와 미술 생태의 미래 이래가지고 사실 제가 지금 읽는 것은 이 페이퍼 준비했는 거 아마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제가 A4 한 장 정도 조금 안 되게 준비를 했는데 이 내용을 읽고, 이건 서론이거든요. 저도 사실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게 뭐 한 5분 안 걸리는 거니까 읽고 제가 준비했는 이미지 가지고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답을 찾아나가는 몇 가지 그 과학, 뭐 4차 산업시대, 4.0 산업시대 관련해서 이제 그 코로나와의 어떤 연관성 속에서 우리가 이게 앞으로 비대면이나 대면 이런 아주 그냥 초유의 이런 사태 안에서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예술이 가야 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보시면 현재는 과거와 미래를 품고 있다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이건 제 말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고요. 제 철학이기도 합니다. 아마 여기도 바로 끝에도 이제 그 얘기를 좀 하고자 하는데 21세기 4차 산업시대의 미술의 면과 정신은 어디로 향할까? 유비쿼터스, 빅데이터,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분야별 보완과 특화가 가능한 AI를 통해 인간의 삶은 보다 편안하고 행복해질 것인가? 아니면 정치적인 저지선을 통해 통제 가능한 발전을 위해 인류 공동체가 연대할 것인가? 2020년 현재 알파고가 세계 최고의 바둑 고수를 차례로 물리쳤다. 이제 바둑은 인간의 두뇌로 알파고를 상대하기 힘든 게임이 되었다. 어디 바둑뿐이겠는가? 의료 분야에도 왓슨이 의사를 대체할 수 있을지도 분분하다. AI가 초상화를 그려 경매에 낙찰되었다. 이렇게 4차 산업시대라는 도도한 시대적 변화에 대한 희망과 두려움이 교차하면서 21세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부산했지만 첨단과학으로 새로운 세기를 가뿐히 날아오를 듯했던 2020년. 인류는 코로나19로 깊은 수렁에 빠졌다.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시대, 포스트 코로나의 미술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 것인가. 다양한 분야에서 수많은 학자들이 여러 통로로 포스트 코로나로 지구를 달리고 있다. 코로나19 전염력의 추이에 따라 미술관은 문을 열거나 닫았다. 그래서 미술관마다 방식은 다르지만 온라인 소통을 시도했다. 며칠 전 대부분의 미술관이 문을 열었지만 코로나의 방역이 뚫리면 언제든 다시 문을 닫을 수밖에 없다. 기관에서 운영하는 미술은 그렇다 치더라도 개인이 운영하는 화랑이나 문화공간은 더욱 열악하다. 이참에 문을 닫는다고 해서 다른 일을 시작하기도 힘든 상황이다. 그렇다면 이 코로나 팬데믹에서 미술은 어떻게 소통 가능한 세계를 열어갈 수 있을 것인가. 1, 2차 세계대전을 기점으로 20, 30년 주기로 성행하던 바이러스가 이제는 3, 4년 주기로 짧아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해외뿐 아니라 지역 간의 이동 역시 자유롭지 못한 상황에서 국내와 해외 작가들 간의 창작 스튜디오 시스템과 방향도 달라질 것이다.
이번 코로나가 이전에도 갤러리나 미술관을 직접 찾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전에 인터넷 뉴스나 지면 뉴스, 미술 전문 잡지가 아니면 온라인에서 정보를 보고 대면을 위해 전시장을 가거나 아니면 온라인 viewing room으로 간접적인 전시 감상을 대신하는 경우가 많았다. 이제는 정보를 통해 선택적 관람을 위한 전시가 아니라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예술을 어떤 방식으로 기획하고 소통해야 하는지에 대한 대안이 필요하다. 현장에서 작품을 직접 보면서 감상할 수 있는 대면 감상이 온라인으로 어떻게 전달하고 기획될 수 있을지 비대면 소통의 질적 가치를 고민해야 한다. 이 점은 창작과 감상 간의 소통 방식의 문제만이 아니라 소통의 내용과 의미를 담을 수 있는 미술의 근본적인 존재 이유와 연관된 것이기 때문이다. 제가 갈로에서 여기 이제 현재 신기운의 전시는 하나의 예로 들 수 있으면 나중에 그 다른 시간을 따로 토론에 자유롭게 이제 그 얘기는 제가 앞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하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없는 것처럼 미술의 미래 역시 알 수가 없다. 그러나 국가와 사회 시스템, 인류의 공동체 속에서 미술이 얼마나 왜 필요한지, 필요하다면 어떤 의미와 가치로 그 변화를 담아낼 것인지 구체적인 비전이 필요한 시점이다. 미래 미술의 비전은 어느 순간 폭발적인 기술의 발전으로 기계와 인간의 차이가 사라질 것이다. 차이를 넘어 비생물학적 지능이 생물학적 지능을 지배하게 되는 디스토피아를 쉽게 상상할 수 있다는 점이다. 이를 위해 지금 로봇의 역할과 인간의 역할 사이에서 지금 여기 예술의 존재 이유를 명확히 해야 한다. 그것은 인간의 눈과 정신을 통해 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 사이의 통찰력, 즉 제7감을 위한 안목 성장 프로젝트를 만들어 가야 하는 이유다. 바로 지금 여기서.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마지막 얘기가 이런 건데요. 아마 질문에 이런 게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이 통찰력, 제7감이 도대체 <laughs> 무슨 감인지, 안목성장 프로젝트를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지. 아마 이게 이제 우리가 토론, 제가 주제를 제 자신한테 던졌고, 저는 이런 부분이 바로 현재라고 하는 시간은 과거와 미래를 품고 있는 거죠. 바로 지금 여기, 우리가 있는 이 장소, 이 시간이. 그래서 이게 내일 해야 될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가 시작해야 되고 지금 시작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런 부분에서 해야 될 게 뭐냐. PPT를 통해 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미술 생태의 미래 제가 생각하는 이 부분을 보겠는데요. 사실 이런 부분은 이제 바이러스 백신이라는 게 사실 천연 살균제 이래가지고 신선한 공기, 태양빛, 마스크. 지금 우리가 이게 지금 유일한 바이러스 백신이거든요. 이거 말고는 지금은 우리가 뭐 백신이 나온 것도 아니고 다른 백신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신선한 공기하고 태양빛이라는 것은요. 늘 있는 것 같지만 지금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 빛도 공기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환경오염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역설적인데 이 바이러스 백신이 신선한 공기와 빛에 있지만 이미 기후변화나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이 자체가 환경이 백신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오히려 역습이죠. 자연이 인류의, 인간에게 역습을 하고 있는 거죠. 바이러스로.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왼쪽에 있는 그림은 이게 1650년대 그 흑사병 때 의사들이 썼던 복장이라고 합니다. 이 그 이제 부리, 새의 부리처럼 여기 있는 곳에는요. 그때 그 민간에서 나온 이런 여러 가지 그 약효가 있는 그 전염이 되지 않는 것을 이 안에 잔뜩 넣어놓고 있었대요. 그리고 손에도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접촉을 하지 않는 거죠. 이때도 이제 접촉만 하면은 바이러스가 전염이 되기 때문에 접촉하지 않는 방식의 의사의 복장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건 뭐냐 하면 이게 1918년도면 이제 1차 세계대전이 이루어져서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잖아요. 근데 이 경찰들이 미국의 시애틀의 경찰들이 다 마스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미국에 마스크를 안 하잖아요. 근데 이때만 해도 지금 이런 그 전쟁이 그때 스페인 독감이 1차 세계대전이 빨리 봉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는 그 1차 세계대전에서 스페인은 참전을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전쟁에 가서 이게 뭐죠? 전의를 상실하게 됐던 것은 그때 스페인 독감의 바이러스에서 사람들이 막 죽어나간 거예요. 이유를 몰란 거죠. 그래서 계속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스페인 라디오에서 계속 그런 얘기들이 뉴스가 나오니까 아 이게 이제 그 전의를 상실해서 이게 전쟁을 빨리 봉합하게 되는 그때 죽었는 인원이 5천만 명에서 1억 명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유럽이나 미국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꼈는데 마스크를 안 할 경우에 엄청난 그 벌금을 낼 뿐만 아니라 감옥까지 가게 됐었다는 거죠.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 그 정도로 엄청나게 엄격하게 이제 했었다는 거예요. 그런 어떤 사진들이 지금 뭐 사실 인터넷에 가면 엄청나게 많은데 제가 이것만 좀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그 과연 우리가 이런 그 AI하고 AI 지금 화가가 이제 나와가지고요. 지금 이런 그 4차 산업시대가 코로나로 인해서 훨씬 더 빨리 촉발될 거라는 거죠. 오히려 많은 과학자들은 코로나의 어떤 딜레마거든요, 이게. 이런 아까 햇살이나 공기나 자연 뭐 기후라든가 공기 환경 오염이 이런 바이러스를 훨씬 더 단축시켜서 계속 이렇게 뭐죠? 이렇게 진화한다 그러니까 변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완전히 잡아낼 수가 없는 상태로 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더욱더 이 통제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이 과학은 발달했죠. 이게 딜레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 여기 이제 AI 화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렘브란트의 이게 넥스트 렘브란트라는 어떤 그런 작품인데, 렘브란트 작품 346점을 딥러닝 기법으로 이걸 학습을 시켰습니다. 학습을 시키고 난 뒤에 백인 남성을 그리게 했는데 바로 이 얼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다른 팀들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낸 건데요. 이제 앞으로 사실 이게 처음 이게 이런 16, 17세기 초상화를 AI가 그려가지고요. 옥션에 올라갔는데 그게 4,900만 원에 경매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오고 다시 이런 작업이 나왔는데요. 이게 벨라미가의 에드몽드 벨라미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 이제 AI가 그린 작품입니다. 이게. 그런데 이 화가 이름이 AI 오비어스입니다. 근데 이게 11점을 그렸는데요. 오비어스 AI가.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패밀리라고 해서 벨라미가 이렇게 해가지고 패밀리로 표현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인데 이거 경매에 내가지고요. 크리스티 경매에서 43만 2,500달러에 경매가 됐습니다. 4억, 한국 돈으로 한 사람 4억 9천만 원입니다. 이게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예술가들은 어떻게 작업을 하겠습니까? 이게 4억 9천만 달러에 낙찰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사인됐죠. 오른쪽 하단 부분에. 이게 그림의 사인이 어떤 건가 하면요. 이 그림을 위해서 쓰인 알고리즘이 사인인 거예요. 알고리즘. 네. 이게 무슨 뭐 아주 공식 같은 이런 거거든요. 뭐 사실 그 디지털이라는 게 뭐 0, 1, 0, 1 이런 식 구조지만 그 구조 안에서의 알고리즘이 저런 식으로 이제 사인 형식으로 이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예술에서 originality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끊임없이 이제 복제되는 어떤 이런 시스템 안에서 그래서 이제 이 굉장히 추상적인 뭐 이런 방식으로 또 만들어지는 거죠. 이것이 다른 방식으로 명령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4차 산업시대와 코로나에서 어떤 희망이 있는 동시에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빛과 그늘이라고 제가 이제 표현을 하고 싶은데 21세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동시에 그게 대해서는 어떤 좌절을 경험하는 이런 전 세계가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런 그 IT 산업 종사자 실리콘밸리가 대표적인데 여기에 종사하는 보통의 고소득자들 중에 중류 정도에 속하는 사람이 10만 달러 이상의 월급을 받습니다. 1년에 그 연봉이 10만 달러 이상이 그 위에 가면 훨씬 더 많겠죠. 그런데 그 산타클라라 카운티의 그 중심에 있는 그 도시에 그 실리콘밸리랑 함께 있는 그 도시에 19%의 주민은 다 빈민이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그 빈민들의 어떤 노숙자 공동체까지 만들어질 정도로 빈부의 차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4차 산업시대가 엄청난 빈부의 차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AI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이런 그 정보들을, 지식 정보들을 누가 어떤 식으로 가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는 인스타그램 같은 거 있잖아요. 인스타그램을 페이스북이 샀잖아요. 근데 인스타그램이 직원이 10명밖에 되지 않았었단 말이죠. 그런데 어마어마한 그 돈으로 그거를 페이스북이 그 거대 그 IT 제왕에 속한 사람이 그걸 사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의 뭐 다 장악을 하는 거죠, 거의. 그래서 앞으로 이게 지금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지금 자율주행차 거기다가 저거까지 화성까지 가갖고 지금 성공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뭐 10년 이내, 뭐 5년에 저게 빠르면요, 1억 5천만 원에서 2억만 하면 화성에 갈 수 있는 사람을 여행을 한다는 거예요. 화성 여행을. 이런 부분은 이제 엄청난 더 빈부격차를 만들어내는 뭐 이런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이 2, 3년의 주기로 이제 이게 막 코로나가 이게 뭐 세균이 이렇게 바이러스가 계속 통과를 하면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은 다른 세계에 이제 살게 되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 예술은 과연 뭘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뉴 노멀 시대의 어떤 욕망과 예술, 뭐 대구문화 8호로 <laughs> 쓰는 거 잠깐 제가 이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건데요. 이 뉴노멀과 삶의 풍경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초유의 이 사태에 K방역으로 한국은 디지털 문화의 새로운 표준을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과연 이 엄청난 이런 방역으로, 뭐 프랑스나 이런 나라에서는 좀 반대도 많이 하죠. 개인을 굉장히 감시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는 이게 지구 자연의 역습이 이런 인구의 증가나 자연을 뭔가 뭡니까? 정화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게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너무 잘 방역하는 것은 자연에 위배되는 거 아닌가, 역사적으로. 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마스크 안 쓰고 그냥 우리가 자연 <laughs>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아나가야 되는 건데 우리가 억지로 살아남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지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그 거리두기가 이렇게 일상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제 비대면을 통한 예술의 소통길도 우리가 열어가야 되는 이런 시대에 와 있습니다. 예. 비대면 예술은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가야 될 것이냐. 디지털의 발달로 우리는 굉장히 쉬워지긴 했어요. 뭐 이렇게 온라인으로 강의도 하고 요새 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디지털 시대의 소통 방식에 있어서의 가장 우리가 중요한 건 윤리의식이나 미의식을 어떻게 가져야 될 것인가. 이런 데 대한 기본적인 토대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왔기 때문에 코로나가 바로 그런 준비 없이 그냥 소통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실제로 그 제대로 수업을 안 듣기 때문에 대면이 아니기 때문에 성적 차이가 엄청나게 난대요, 지금. 대학뿐만 아니라 중고등학교도요. 그 한두 달간의 비대면으로 수업하는 온라인 수업이 중간계층이 없어 아예 잘하는 애와 원래 잘하는 애와 못하는 애로 나눠지고 있다는 거예요. 중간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더 빈곤의 격차를 엄청나게 만들어내는 거라는 거죠. 바로 이런 상태에서 예술의 역할은 저는 더 커지지 않을까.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차이를 연결해주는 고리가 저는 예술이 아닐까라는 게 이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근데 이 비대면 전시가 있잖아요. 이런 게 있어요. 욕망의 결핍은 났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음식을 눈으로 보고 맛을 볼 수 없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저도 비대면 강의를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는데 혼자 계속 컴퓨터 보고 강의를 하면요. 이게 뭐 사람이 듣는지 어떤 상호작용도 안 되고 피드백이 되지 않으니까 에너지는 2배, 3배가 더 소모가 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바로 제가 이제 비유를 하자면 욕망의 결핍 같은 게 생긴다는 거죠. 뭐 제가 들뢰즈 얘기 중에 엄청 멋진 말이라고 줄을 막 그어놨는데요. 가시적 형태들 뒤에서 작용하는 비가시적인 힘들의 현존, 즉 강렬한 힘들로부터 감각의 덩어리를 추출하고 감각 내에서 이러한 힘들을 포착할 수 있는 물질을 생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런 억압의 욕망들을 풀기 위해서는 어떤 카타르시스를 가져야 됩니다. 정화작용이 필요한데 예컨대 이런 거죠. 인풋을 했으면 아웃풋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선순환 구조고 어떤 사이클이잖아요. 자연이든 인간이든. 인풋과 아웃풋의 메커니즘이 계속 작동이 돼야 되는데 그게 멈춰버리면 어디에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사고가 나고 터질지 모른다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카타르시스라고 하는 이 정화작용, 예술을 통한 이게 어떻게 보면 고대 그리스 시대의 비극 작품 뭐 이런 카타르시스 개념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는 거죠. 물론 근대의 셰익스피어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그런 정화작용을 새롭게 문학적으로 푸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에 다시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몇 가지 질문을 해놨죠. 뭐 이거는 아까 제가 얘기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몇 가지 질문하여서 뭐 제가 질문을 하고 함께 답을 찾아나가기 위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21세기의 시대 정신은 어떻게 가야 될 것이냐? 이 불안의 시대, 즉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힘든 시대고, 이런 시대에 여전히 인간의 실존의 비전을 담아간 인문학과 예술의 중요성이 부각되어야 된다. 오늘 바로 제가 이런 그 코로나 시대에 해야 되는 이유, 그래서 이제 오늘 인문학에 꽂힌 미학 이런 걸 공부하신 분들은 예술가 이렇게 같이 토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우리가 예술 작품을 통해서 공동체가 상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는 그것은 오직 예술만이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과학의 비약적 발전에 예술가의 역할, 예술가의 어떤 시대 감성이 훨씬 더 부각되는 시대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1세기 코로나 폭풍에 맞선 예술이 과연 뭘까? 이 코로나의 폭풍과 마주해서 네?
예, 니체가 얘기했듯이 야작에 비극이여 내게 와라. 나는 너와 맞서 싸우겠노라. 라는 어떤 그런 그 폭풍에 맞선 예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미완의 과거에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 계속 시간이 다 됐으니 빨리 맞춰달라는 요구가 지금 계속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코로나 이후 미술 생태의 미래는 제가 미래의 미술 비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비생물학적 지능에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지배되지 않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미술 생태의 미래는 좌표가 사라진 시대의 불안과 공포, 바로 지금 여기라는 좌표 정하기. 현재는 과거 미래를 품은 시공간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7감의 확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러니까 visible, invisible이라고 하는 그 관계를 끊임없이 들락날락하면서 우리의 어떤 제7감 통찰력, 그걸 확장시키는 것. 이게 바로 예술을 통해서 가능한 문을 열고 들어가고 가능해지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